네, 배우를 직접 마주보고서 꼼꼼히 살펴보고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서 심층 보고해드립니다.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 이천십팔 년을 열 첫 번째 주인공은 배우 이상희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먼저 저희 올레티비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상희입니다.
한 달이 지나서도 나는 여기서 장사하고 있을 거고, 어?
정말 정말 고마워요. 안 추워 하나도. 힘들었지?
저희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는 오늘 보고서, 어제 보고서, 그리고 미래 보고서로 나눠져 있는데요.
네.
먼저 이상희 배우에 대한 오늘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사실 이천십팔 년에 정말 말 그대로 첫 번째 주인공이시고 첫 번째 날이기도 하고, 근데 바로 며칠 전이었던 이천십칠 년을 돌이켜보면 이상희 배우에게 하-, 그 한 해는 정말 스펙타클 했었던 한 해였었죠.
네. 음. 안 해본 경험들을 많이 해본 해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항상 뭐 스크린이나 브라운관을 통해서 뵙던 분들을 실제로 뵙기도 했고, 어, 하면서 너무 많이 보고 느끼고 깨달은 점도 있고, 어, 새롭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한테는 어떤 부분을 내려놓는 계, 계기도 됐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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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십팔 년에는 사실 이미, 어, 작업을 끝낸 영화들의 또 개봉을 기다리고 있는 영화들이 좀 있죠.
네네.
누에치던 방 같은 경우는 김새벽 배우하고 또 함께 했었던 그런 영화였었고, 임수정 배우가 출연하는 당신의 부탁 뭐 이런 영화들이 있는데, 또 요 영화들에서는 어떠한 모습들을 또 보여주실 건지, 또 어떠한 역할인지 저희에게 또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음. 네, 누에치던 방에서는 오랜 시간 고시를 준비하다가 그 떨어지고 나서 그동안 이제 뭐 관계적으로나 내적으로나 많이 곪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너무 고립되어서 혼자 있었다 보니까.
누구세요?
나 기억 안 나? 나 미희, 최미희. 그 과정에서 새로운 관계를 만나게 되고, 어, 그리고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에 대해서, 그리고 누군가에게 반가움을 일방적으로 주장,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과거와 현재를 이렇게 대비시키면서
오가는 그런 이야기.
네, 오가는 그런 이야기예요.
음, 당신의 부탁 같은 경우는 또 부산영화제에서 상영되기도 했었죠.
네.
네.
당신의 부탁에서는 수정 씨 친구로 제가 나왔었는데 그런 친구 있잖아요.
음.
되게 힘든 일이 있을 때 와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면 아, 너 너무 힘들었겠다 어떡해가 아니라 그랬어?
음.
괜찮아 밥 먹고 가 이런 <laughs>
<laughs> 사실 그런 친구가 훨씬 더 좋지 않아요? <laughs> 그런 친구셨군요.
네, 그런 친구였어요.
음, 음, 음.
되게 마음으로 안아주는데 티는 별로 안 내는 그런 친구였었는데 제가 그래서 수정 씨가 되게 좋았다고 얘기를 해줘서 고마웠었어요.
음. 음, 음. 이 두 편의 영화는 아마도 올해 상반기 정도면 만나볼 수 있겠죠?
네, 누에치던 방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그리고 당신의 부탁은 제가 감독님께 전해 듣기로는 오월쯤 음, 개봉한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아마 그때쯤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음. 사실 작년 저희 올레티비에서 올해 영화인을 뽑았을 때 그 십사 인 중에 한 분
여자들의 연애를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풀어내며 한국
네.
끼시, 네, 이렇게 뽑혔던 그런 배우라서 사실 올해를 시작하는 첫 주인공으로 누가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또 이상희 배우가 오늘 올해 또 보여줄 엄청 많은 또 이런 영화들과 또 활약들과 그리고 또 찍게 될 영화들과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아마 이 인터뷰가 좋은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다.
여성 퀴어 영화의 새 지평을 열었다는 호평을 받은.
저희에게도 배우님에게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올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소망이나 희망 아니면 꿈 같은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음. 그 올해는 제 주변에 이제 가까이 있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소중한 사람들에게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해였으면 좋겠고 표현할 수 있는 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어요.
음. 음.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어제 보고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호학을 전공을 하셨었고 간호사로도 일을 하셨어요.
네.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 이야기를 하는 거를 조금 꺼려하는데, 왜냐하면, 어, 저는 거기서 견디지 못하고 나온 사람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런데 이 사회에서 꼭 필요한 공간이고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그들의 보람도 굉장히 크고, 음, 그래서 그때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저는 아무래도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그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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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있는 동료들이나 지금 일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치료받고 계신 분들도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하지만 그 경험의 리얼리티가 베테랑에서 보면 <laughs> 중환자실 간호사로 <laughs> 등장하는 순간 리얼리티가 한 이백 퍼센트 상승을 하는 느낌이긴 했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때, 그때 너무 그때가 제가 저의 두 번째 상업 영화였을 거예요.
네. 음, 음.
너무너무너무 떨리는 거예요. 게다가 막 황정민 선배님도 네.
소리 지르셔야 되니까요. 그렇죠?
음, 첫 번째 테이크 때인가 우선 원래 대본에 대사가 없었는데 감독님께서 그냥 이렇게 해보세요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선배님 등짝을 때리면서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음. 아.
병원에서 이렇게 떠드시면 어떡해요? 나가서 얘기하세요.
선배님께서 잠깐 잠깐 멈칫하다가 연기를 이어가셨는데 컷하고 나서 이렇게 웃으시면서 그냥 이렇게 몇 번 토닥여 주시고 가셨는데 그게 되게 고마웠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마 최근 들어서 이상희라는 배우의 팬이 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역으로 지난 영화들 속에서 어떤 작은 역할이라도 나왔는지 막 찾아보는 재미들이 팬들한테는 굉장히 큰 재미였던 것 같더라고요.
감사하지요.
<laughs> 사실 밀정 같은 경우도 보면 <laughs> 갑자기 여-, 열심히 기저귀 갈게 되는 그 옆에 있는 아기 엄마로 등장을 하기도 했었고, 보면 뭐 세시봉, 터널, 그리고 탐정 홍길동 같은 경우는 나왔는지 모르시는 분들 더 많죠.
네. 네, 맞아요. 음. 네, 얼굴이 잘 안 나와요.
어. 음, 음.
그때 조성희 감독님께서 불러주셔서 같이 하게 됐는데, 근데 나중에 현장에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미안해서 말을 못했는데 영화에서 얼굴이 안 나오고 실루엣, 음, 실루엣과 어떤 기억으로 길동이한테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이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실루엣만. 음. 음. 음, 음.
본보기로 우리 중에 하나.
사람들이 이상희라는 배우를 조금 더 넓게 알게 되는 어떤 영화가 바로 연애담이란 영화에서 정점을 또 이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단순히 뭐 트로피뿐 아니라 어, 작품을 통해서 얻게 됐었던 것은 사실 많은, 어, 대중들이 알아봐주고 또 혹은 아니면 아주 열심히 사랑해주는 팬들을 또 만나게 됐던.
음, 음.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같이 작업한 분들한테 가장 격려를 많이 받았던 작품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음.
영화를 보시고, 음, 그러니까 동료들한테 고생했다, 뭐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받고 응원을 많이 받았던 작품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연애담의 이상희님 축하드립니다.
윤주가 되게 답답한 순간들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특히나 막 지수 집 앞에서 그렇게 하염없이 기다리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정말 아, 여러모로 정말 연애에 서툰 사람.
네, 네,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데 그래서 또 사랑스러운 사람 같은 느낌.
음,
그걸 아마 본인 스스로도 가장 많이 이 서툰 아이를 사랑해줘야 많은 사람들이 사랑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접근한 캐릭터였겠죠.
저도 많이 사랑을 했는데요.
네. 미워하기도 많이 미워했나요?
아니요, 미, 미워하지는 않았고 답답해한 순간은 <laughs> 있었어요.
답답했어요? <laughs> 답답하긴 하잖아요, 사실은. 우리 모두 안에 어떤 지난 연애의 기억 안에서 가장 답답한 짓을 했었던 순간들이 그 친구의 행동으로 이렇게 떠오르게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저, 아, 이게 조금 답답하다 할 때 있었는데, 어, 저보다 감독님께서 윤주를 정말 많이 사랑해줬던 것 같고, 상대 배우인 류선영 배우가 되게 많이 안아줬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간 뭐 인생이 고달픈 여자, 뭐 쉽지 않은 삶을 살았던 여자를 많이 연기를 해왔지만 그 I Can Speak의 이 족발집 아가씨 같은 경우는 외모에서 주는 차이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어, 이게 고달픈 학생 같은 느낌이 좀 더 많았다면 여기서는 뭔가 외모부터가 아주 괄괄하고 억센 느낌 같은 것들을 딱 주는 그런 조금은 극적인 방식으로 뭐 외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김현석 감독님하고 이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아이디어를 먼저 또 주시기도 하고 감독님께서 제안하시기도 하셨는지가 궁금하더라고요.
원래는 나이를, 나이가 좀 더 있는 사람을 쓰고 싶으셨었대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도저히 직, 직접은 못 보겠고 이제 조감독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됐는데, 영상을 보시고 감독님께서 이 친구랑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같이 하게 됐었는데, 캐릭터 같은 것들은 이제 대, 대본이나 이런 데 충실히 쓰여져 있었던 것 같고, 그 디테일한 부분들은 나문희 선생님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음. 어떤 말씀 해주셨나요?
되게 많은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우선 분장차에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 분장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께서 한번 맞춰보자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분장을 하면서 이렇게 맞췄는데, 처음에 들었던 말은 목소리가 너무 곱다. 어, 되게 억세고 힘든 사람, 삶을 산 사람인데 네 목소리는 너무 곱다.
아. 음. 음.
부터 시작해서 되게 디테일하게 그 행간에 있는 의미들이라던가, 음, 혹은 제가 이제 당황했을 때 반복되게 쓰는 그 어미 같은 것들 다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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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런 걸 다 체크를 하시고.
네, 얘기를 해주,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이렇게 해서 계속 같이 했어요.
아. 음, 음, 음.
되게 감사했던 거는 저희 둘이 영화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감정적으로, 네, 그런데 선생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 감정을 내, 내, 내주시면서 저를 체크해 주셨어요.
음. 음. 격하죠. 음. 음, 음.
그래, 근데 결국 안 됐어요.
<laughs>
<laughs> 결국은 안, 결국은 안 돼서 제가 선생님께 죄송한데 제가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 하고 나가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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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나 할머니는요? 어? 동네 사람들이 할머니한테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뭐라는디 뭐 뭐 씨부려봐 씨부려봐.
뭐, 뭐? 동네 사람들이요? 아유, 진짜 내가 속이 더러워서 피야, 진짜!
저 주둥아리를 그냥 팍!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나문희 선생님이랑 같이 해서 진짜 좋았어요.
음.
<laughs> 이거는 진짜 안 해본 다른 배우들한테 정말 대놓고 자랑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좋았어요.
<laughs> 음. 자랑 좀 해보시죠.
저는 카메라, 네, 저는 <laughs> 카메라가 너무 섬세해서 모든 걸 다 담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나문희 선생님의 연기를 다 담지 못하더라고요.
네. <laughs> 음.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어요. 음, 그거를 실제로 볼 수 있었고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았고 또 한 번 꼭 같이 할 거예요.
어. <laughs> 왠지 이렇게 말하니까 꼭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꼭 같이 하려고요.
어. 이런 긴 기다림 혹은 아니면 또 꽃이 피는 어떤 순간들 같은 걸 거쳐가지고 어제를 거쳐서 이르른 이 배우 이상희에게 오늘은 무엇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상희의 오늘은 무엇일까요? <laughs>
잘, 잘 모르겠는데
음.
그럼 그냥 잘 모르겠다로 해도 되나요?
<laughs> 나의 오늘은 잘 모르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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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 계속 의문부호를 가지고.
네, 계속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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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명확한 답이 있는 일을 하는 게 아니니까 일 수도 있고, 음, 계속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과정인 것 같아요.
음, 답이 나올까요?
아,
인생이. <laughs>
나문희 선생님께서는 아직 찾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음.
전에 산책하셨, 같이 산책했을 때 지금도
아. 음.
음, 네, 가까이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중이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찾고 있는 중이야?
근데 그 말이 저한테 되게 위, 위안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찾는 걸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미래의 이상희 배우에 대한 보고서의 문장을 미리 작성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그럼 바로, 어, 배우 이상희는 모든 시민의 얼굴을 담은 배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가장 특별한 개인 개인 그러니까 캐릭터들이 모여서 결국은 가장 보편적인 어떤 시민의 얼굴을 이상희라는 배우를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아마 만들어 왔었던 그런 영화들에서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어떤 미래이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그런 배우로서 계속 연그러 가고 또 성숙되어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미리 작성해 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꼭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지켜, 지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끝으로 이상희 배우가 올레티비 가족들과 함께 함께 보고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하는 영화가 있다면 한 편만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영화 있을까요?
그러면 라는 다큐멘터리 영화 음, 추천하고 싶어요.
음. 음, 음. <laughs> 오늘도 새해 첫날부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감사함을 담아서 선물이 있습니다.
네.
올레티비, <laughs> 아이고 이렇게 좋아하셔서 티비 쿠폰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 오늘 배우 이상희 배우 오늘도 잘 보고서 잘 듣고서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And I have a leg to pretzel while we're watching cable. And here we'll wrap.
아, 올레 티비.